제가 처음부터 건축에 관련된 일을 하려고 했던 것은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제가 부동산 중개를 해드리고 나면 태어나서 처음으로 집을 지으니까 잘 알고 성실한 사람이 있으면 소개를 해달라는 말씀들을 예나 지금이나 많이 하셨었습니다. 하지만 소개를 해드린 이후에 저에게 되돌아오는 것은 고맙다는 말보다는 소개한 사람이 친절하거나 성실하지 않다, 공사비가 너무 비싸더라, 공사기간이 너무 오래 걸렸다, 에이에스를 제때 해주지 않는다 등등 소개를 해드리고도 좋은 소리는커녕 욕을 먹지 않으면 다행이었어요. 당연히 다음부터는 마음의 상처를 받고 싶지 않아서 아무리 소개를 해달라고 여러 번 부탁을 하셔도요, 기껏 소개해드리고 욕먹기 싫으니 직접 알아보시라고 모두 회피를 했었습니다. 제주도 이주 열풍이 불고 이곳저곳에서 건축붐이 일어나면서 건축 전문가가 아닌 분들도 건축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건축 사업에 많이 뛰어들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입도인 분들이 리모델링이나 건축을 하면서 돈고생, 마음고생들을 정말 많이 하셨어요. 제주도에 입도한 사람들끼리 여럿이 모이면 제주도에서 건축을 하면 한 십 년은 늙는다라는 말이 통념이 되던 시절.